This little cafe feels like home.
치매 진단을 받으면 가족들은 먼저 가슴이 꽉 막히죠. 그리고 충격이죠. 그리고 너무나 슬프고 어, 당황스럽죠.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도와주는 곳이 있기는 한가? 사실 우리나라에는 생각보다 많은, 정말 많은 훨씬 좋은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사람은 한 푼도 못 받는데요. 아는 사람만 혜택을 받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섹시백세클럽 백만에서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치매 가족이 꼭 알아야 할 국가 지원 제도를 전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고 혜택 모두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시효TV 섹시백세클럽 백만의 경험한 것만 말하는 섹시백세 라이프 디자이너 최원교입니다.
가정의학과전문의 한의사, 암도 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치매 가족을 위한 국가 지원 제도입니다.
네, 치매 가족을 위한 국가 지원 제도에 무엇이 있을까요, 원장님?
치매는 치매 환자 한 사람의 병이 아니죠. 가족의 삶 전체를 바꾸는 가족의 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환자뿐 아니라 돌보는 가족까지 지원하는 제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가족이 실제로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많이 발전했네요. 가족까지도, 보호자까지도 신경을 쓰는 그런 국가입니다. 먼저 전국 어디에서나 있는 치매 안심센터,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치매 안심센터는 모든 치매 환자와 가족의 출발점이죠. 어, 이곳에서는 무료 인지검사, 상담, 어, 약물치료 연계, 돌봄 프로그램, 가족 상담, 그리고 무엇보다도 케어 플랜이라는 개별 돌봄 계획을 어, 세워줍니다.
와, 대단하네요.
예, 그리고 또한 간호사, 작업치료사, 사회복지사가 상주하고 있어서 가족이 지쳐 있을 때 마음 상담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사회복지사 이 급인데요. <laughs> 치매 가족에게 가장 큰 부담은 역시 돌봄 비용 아닐까요?
어, 그렇죠. 그래서, 어, 장기 요양, 요양보험제도가 핵심인데요.
네.
육십오 세 이상 또는 치매 진단을 받은 경우 등급 심사를 통해, 어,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와, 굉장히 폭넓네요. 등급에 따라 이렇게 막 뭐 달라지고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그렇죠.
말씀해 주세요.
등급에 따라 요양보호사가 방문하는 방문요양, 이걸 제일 많이 이용하죠.
네.
그리고 주야간 보호센터 이용, 그리고 요양원 입소 비용까지 아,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원장님 한 번 더 크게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양원 입송, 입소 비용까지 몇 프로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양원에 들어가신다면은 그 비용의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gasps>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다 합했어요.
네.
아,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어, 하며 치매안심센터에서도 서류 작성과 절차를 도와줍니다.
네. 그렇다고 저희가 치매가, 어, 걸리기를 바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네. 치매가 왔다면 이걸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가족의 마음이 지쳐있을 때는 어떤 지원이 가능할까요? 아우, 정말 이 아픈 사람보다 이 간호하는 분들은 정말 지옥이에요. 네.
예, 치매안심센터에서는 가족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어, 돌봄자 교육, 어, 심리상담, 감정치유 프로그램 등이, 어, 제공되고 일정 시간 동안 요양보호사가 대신 돌보는 가족 휴식 서비스도 있습니다.
와, 너무 좋네요.
또 돌봄자가 직장인이라면은 가족 돌봄 휴가제를 활용해서 최대 연 십 일의 유급 휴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경제적 부담 완화 제도가 있을까요, 원장님?
치매 진료는 장기전이죠.
네.
어, 경제적인 큰 부담이 되고요.
음.
그래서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제도들도 꼭 알아봐야 하는데요.
네.
첫째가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의료비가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은 초과분을 환급해 줍니다.
네.
두 번째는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사업입니다.
네.
어, 저소득층 대상으로 월 최대 삼만 원 약제비 지원을 해줍니다.
네.
세 번째는 노인 장기 요양기관 세금 감면 혜택입니다. 시설을 이용할 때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이 세 가지는 어, 놓치면 안 되는 경제적인 보호장치입니다.
네. 저희 엄마, 어, 육 년 되셨는데요.
우리는 보-, 예.
하나도 혜택 받은 게 없네요. <laughs> 저희는 몰라서 그랬는 건가요? <laughs> 몰랐던 것 같아요.
아, 그게 이제 요양원도 이제 종류가 있는데 개인 요양원이 어, 요양원이라고 하기 어렵고 돌봄을 하는 어, 어떻게 보면은 옛날 하숙집 비슷한 그런 개념의 어, 돌봄 센터도 있는데 거기는 이제 국가 지원을 안 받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본인 부담으로 다 해야 됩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 끝까지 들으시고요. 잘 활용하세요. 누구에게나 국민들 모두에게 혜택을 주는 좋은 제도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만약에 환자가 재산관리나 의사결정을 못하게, 만약에 아니라 못하시죠.
음.
당연히. 예, 가족이 대신할 수 있는 법적 제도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성년 후견 제도인데요.
네.
치매로 의사결정이 어려운 경우에 가족이 법원에 후견인 신청을 하면은 재산, 의료, 법률 행위를 대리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요즘은 한정 후견 제도를 통해 필요한 부분만 대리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족 갈등이, 갈등이나 재산 분쟁을 예방하는 데 아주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전체 후견이 아니고 한정, 어떤 부분만 후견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족 간의 재산 분쟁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네, 부분. 음. 네, 저희는 사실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보통 이제 보호자분들, 자녀분들이 이제 오면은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며느리도 있고 사위도 있고 이런, 이런 데서 가족 갈등이 딱 보이면은 저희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지금 막 치매로 막 너무 지금 어, 정말 골, 골든타임이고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 어, 자녀들이 그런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 때는 정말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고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우리나라에서 이미 이제 경험이 쌓이고 이런 제도가 잘 돼 있으니까 어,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역사회 돌봄 서비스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거기도 마찬가지로 어, 치매 안심센터, 방문간호서비스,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처럼 지역 단위의 통합 돌봄 체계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단순히 요양이 아니라 치매 환자와 가족이 이웃과 함께 사는 환경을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네, 어,
돌봄은 개인의 몫이 아니고 사회적 책임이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는 거죠.
네, 정말 좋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선진국이네요. 네, 정리해보면 치매 안심센터, 장기 요양보험, 가족 쉼, 경제 지원, 후견 제도까지 꼭 알아야 할 내용이 한눈에 보입니다.
예, 맞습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신청하는 가족이 혜택을 받는다는 겁니다.
네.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먼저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치매를 진단받았다면은 바로 치매 안심센터로 가보세요. 그리고 가족 지원, 가족도 지원 대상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가족이 건강해야 환자도 안정이 되죠. 돌봄의 첫걸음은 제도를 아는 것입니다.
네, 참 우리나라 좋은 나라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옛날에는 동해라 그랬는데 요, 요새는 주민센터라 그러죠. 주민센터에 가까운 데 가셔서, 어, 그 사시는 곳 주민센터 가셔서 요 담당이 계세요.
주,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아는 만큼 혜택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섹시 백세클럽 백만 여러분들이 가족, 가족 중에 누군가 치매 진단을 받으셨다면 바로 혜택을 받고 더 나은 질 높은 노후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앞으로 백치님들께 뇌 건강을 지켜드리기 위해 수많은 꿀팁들을 지속적으로 멈추지 않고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결단이 중요하겠죠? 저희가 함께 한 곳을 바라보는 방향은 누가 백할입니다. 자, 누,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백 세까지 빛나게 활동하는 인생을 누가 백할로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 백, 활. 네, 다음 시간엔 무엇일까요, 원장님?
요양시설의 선택과 가족의 역할입니다.
네, 아, 저희도 요양 프로그램을 지금 기획하고 있고 이제 곧 실천을 할 건데요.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백치님들 정말 감사하고요. 누가 백할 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 당연히 되셨죠? 좋아요, 구독하고 많은 지인들, 친구들, 가족들, 친지들께, 어, 전달하셔서 다 같이 함께 건강하고 누가 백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씩씩한 건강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백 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백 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감사합니다. 섹시 백세클럽 백만이었습니다. 와, 박수. 껐어? 응. 자.